네, 십일월 십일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거래 오장 남은 오장 대비 전략 우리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스탁박스 통해서 여러분들 남은 오장 대비 전략을 저희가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수가 막 엄청 많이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간에 엄청 많이 빠지는 걸 봤기 때문에 한 일 퍼센트 떨어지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유튜브 태, 채팅창을 보면 오늘 시장 너무 많이 떨어져서 힘들다라는 댓글이 그 어느 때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오늘 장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 계실까요?
이게 이제 사람, 주식시장에 항상 이게 심리 게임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사람의 심리가 이제 시장에 투영되다 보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구월, 시월 달에 정말 좀 어려운 고비를 좀 넘기고 지수가 이제 잘 반등이 들어오면서 특히 이번 주 월요일 날 공매도 금지 조치 시행에 따른 이제 조금 과열이 좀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주가가 한 칠 퍼센트 정도 이제 급등을 하고 끝났다 보니까 화, 수, 목, 금 오늘까지 지금 사 일 연속으로 지금 시장이 내리 빠지고 있어요.
네.
원래 우리 지난 구월, 시월 달에 막 하루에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빠질 때도 많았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일 퍼센트만 밀려도 뭔가 이제 올랐던 거, 내한테 이제 선물을 줬던 걸 다시 좀 뺏어가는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더 아마 좀 상대적인 박탈감이 좀 들으셔서 그런 이제 기분이 좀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뭐 이번 주는 시장의 변동성이 좀 강하긴 했습니다만 저는 긍정적인 측면을 계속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실제로 이차 전지 전기차 관련된 업종을 제외한 나머지 업종들 쪽에서는 정말 좀 빠르게 순환매가 진행이 좀 되고 키 맞추기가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또 반도체가 확실히 또 주도 섹터 역할을 좀 해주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구월, 시월 달에 어려웠을 때보다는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래도 훨씬 좀 좋아졌기 때문에 다음 주를 좀 기약을 하면서 오늘 영민한 투자 또 끝까지 좀 보시면서 스탁박스 함께 하시면서 다음 주를 대비한 종목들 잘 좀 준비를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역시나 다음 주를 대비하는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그 힌트를 저희가 오늘장의 키워드를 요약하면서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스탁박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아, 오늘은 오늘장 키워드 어떻게 요약을 좀 해오셨을까요?
네, 오늘도 우리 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또 입방정을 좀 떨어가지고 지금 파월의 입 때문에 이제 또 지수가 좀 빠졌어요.
아, 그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제 키워드, 첫 번째 키워드는 먼저 이제 파월의 입, 요거 먼저 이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제가 이제 입방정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을 한 거는 지금까지의 이제 논조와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다시 파월이 뭐 매파의 발톱을 드러냈다, 요렇게 이제 또 평론가들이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미국 시장도 나스닥 지수가 지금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었거든요. 최장기간 막 상승 기록 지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에 가장 지금 긴 기간 동안에 연속 상승을 좀 했었는데 십 거래일 연속 상승을 이제 노크를 하다가 장 막판에 그냥 우당탕 하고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발언 내용이 공개되고 난 이후부터 십 년물 이제 국채 금리가 좀 올라가고 나스닥의 빅테크 기업들도 이제 조금 조정을 좀 받으면서 시장이 이제 하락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파월 연준 의장 발언 자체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에 이제 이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심화됐을 경우에는 연준이 주저하지 않고 추가적인 이제 금리 인상, 뭐 금리 인상이라는 표현을 쓰진 않았어요. 추가적인 이제 대책을 적극적으로 이제 강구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뭐 그게 의미하는 바가 결국은 이제 금리 인상이거든요. 그러나 지금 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긴축 사이클은 이제 종료됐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다음 주에 발표될 물가 지표와 그 물가지표, 생산자 물가지표와 소비자 물가지표가 상당히 좀 중요해졌어요. 이게 다음 주에 발표되는 물가지표가 좀 둔화될 가능성이 높은 게 최근에 에너지 가격이 좀 빠르게 하락을 좀 했고, 미국의 이제 주택 가격, 임대료 이런 것들도 이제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이미 확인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파월 의장의 발언은 다음 주에 발표되는 물가지표가 공개되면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수준이다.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 미국 연준은 올해 이제 더 이상 기준금리 인상을 안 할 것 같거든요. 내년에 이제 상당 기간 지금 현재 이제 기준금리를 유지하고 난 이후에 어느 시점에 기준금리를 인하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포커스가 맞춰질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오늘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자체는 그냥 뭐 시장이 조정받고자 하는 하나의 명분이었고, 미국 증시가 너무 또 최근에 가파르게 좀 올라가다 보니까 속도 조절 차원에서 기술적인 조정이 좀 진행됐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 키워드 마지막은 테슬라예요.
네. 네. 두 번째 키워드도 이제 뭐 한미반도체 좀 빠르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지수가 오늘 뭐 일 점 지금 칠칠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아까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도체 종목들이 그나마 좀 주도 섹터 역할을 좀 해주면서 방어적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피에스케이홀딩스 이런 에이치비엠 수혜주들이 그나마 약세장에서도 좀 반짝반짝 그래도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마지막 키워드가 이제 또 우리 시장에 조금 이제 악재가 좀 되고 있는 요소예요. 세 번째 키워드는 이제 테슬라라는 이제 키워드인데, 오늘 또 에이치에스비씨에서 테슬라 매도 의견을 이제 또 내보내는 바람에 테슬라 주가가 좀 많이 빠졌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하락을 하고, 그게 결국은 오늘 우리나라 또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 배터리 셀 기업들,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나란히 지금 삼, 사 퍼센트 조정이 좀 들어오고 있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도 오 퍼센트 이상 지금 약세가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전기차가 지금 이번 주 월요일 날 초급등을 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전히 이제 수요 부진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이제 공매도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논란들, 이런 것들이 좀 지속이 좀 되면서 가격 조정이 좀 가파르게 진행이 좀 되다 보니까 전체 시장이 사실은 전기차 업종의 조정 때문에 지수 가격 하락에 큰 부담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꼭 염두를 해두시고, 이게 전기차 업종을 걷어내고 나면 사실 올라가는 종목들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초반까지는 적어도 인덱스 이 지수가 움직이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전기차 업종을 싹 걷어내고 난 이후에 반도체라든지 이번 주에 살아난 게임이라든지 컨텐츠 종목들, 그리고 다음 주에 또다시 또 키 맞추기 차원에서 이제 반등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키워드를 이렇게 요약해 주시는 걸 들어보니까 빠지고 있는 종목보다는 약간의 반등의 기미가 있는 종목들 혹은 지금 그런 빠지는 종목들을 제외하고 잘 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에 한번 집중해보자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오후장 레시피 어떤 게 맞을까요?
네. 네, 오늘 오장 한 줄 레시피는 일단은 제가 좀 너무 논란이 되고 있는 거 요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오장 한 줄 레시피는 이제 공매도 금지 후폭풍은 끝!
음,
요렇게 이제 한 줄 레시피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 이 공매도 때문에 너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기력을 좀 낭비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제가 어제도 이제 공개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혹시 어제 공개 방송 못 들으신 분들은 오늘이라도 녹화 방송을 꼭 좀 한번 들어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공매도 자체라는 건 시장의 방향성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슈가 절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제 한시적으로 내년 유월 말까지 이제 공매도를 금지를 좀 시켰는데 이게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이 얘기를 계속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제 공매도 자체는 뭐 수급 심리를 단순히 좀 호전시킬 수 있는 좀 부분적인 이슈고, 그리고 내년 유월 말까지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시켜 놓고 결국 정부와 금융당국이 해야 될 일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에 대한 신뢰를 지금 잃고 있잖아요. 공매도로 인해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공매도가 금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조성자는 여전히 공매도를 좀 해야 되고 외국인들이 공매도 금지 조치 때문에 실망해서 뭐 메릴린치가 한국 시장을 떠난다 뭐 이런 쓸데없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사실상 우리 시장의 좀 시스템을 좀 정비하고 특히 공매도가 순기능을 좀 다할 수 있도록 정비를 좀 꼼꼼하게 해가지고 사실상 불법적인 공매도가 더 이상 이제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 좀 이런 발을 뻗치지 못하도록 하는 거, 그게 이제 정부 금융당국의 역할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 투자자분들은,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더 이상 공매도가 어쩌니 저쩌니 이런 얘기 하실 필요 없고 사실 시장의 좀 본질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이제 시장을 버텨내야 되는지 그게 가장 좀 핵심적인 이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더 이제 본질에 이제 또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과정 자체가 저는 시장 정상화의 과정이라고 봐요. 뭐 이번 주는 주 초반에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크게 한번 올랐다가 거의 지금 도로 제자리까지 다 빠졌거든요. 다음 주부터 이제 다시 지난주 금요일 정도 수준에서 새롭게 이제 시작한다라는 생각으로 시장 대응을 좀 열심히 해보시면 결국은 추세적인 흐름 자체는 바닥을 이제 탈피하고 확실히 이제 상방으로 좀 돌아서고 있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주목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는 공매도 금지보다는 매크로 리스크 해소에 조금 더 집중해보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영미 매니저께서 one shot special 종목을 준비해 오셨으니까요. 잠시 후에 저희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몇 가지 종목 리뷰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이틀 전에 편입했던 컴투스 홀딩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편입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 게임주들이 그간에 한번 급등 나오면 또 다시 빠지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떻게 보실까요?
위메이드도 오늘도 상당히 견조한 분위기고 컴투스홀딩스 이틀 전에 제가 딱 첫 번째 강한 거래가 이제 붙어줬을 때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렸어요.
음.
이틀 전에도 이제 급반등이 좀 나왔고 어제도 컴투스 홀딩스는 상당히 강했고요. 오늘도 시장이 이렇게 이제 흔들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고 장 초반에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이제 급등을 하면서 최고가 대비해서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컴투스 홀딩스는 특히나 이 종목이 이제 게임 관련주 관련 이슈도 있습니다만 비트코인이 오늘 또 최근 이제 연중 고점을 또 뛰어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 관련된 이제 수혜주로도 컴투스 홀딩스가 이제 또 부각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가 워낙 지금 강하게 지금 돌아선 상태예요. 제가 목표가를 삼만 칠천 원 말씀드렸으니까 뭐 오늘이 아니더라도 다음 주 중에라도 삼만 칠천 원 시원하게 한번 좀 뚫고 사만 원 이상까지 한번 갈 수 있기를 한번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컴투스홀딩스는 한 사만 칠천 원에서 네, 사만 원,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 한번 돌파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종목은 십일월 구일 어제 편입했던 피에스케이홀딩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종목 오늘 같은 장에서도 지금 칠 퍼센트대 강세 보이고 있거든요.
네.
어, 지금 한 시, 지금 요 시간대가 되면 돼서 지금 상승폭이 조금 더 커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볼까요?
네. 제 입으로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그렇습니다만 <laughs> 어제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소개를 좀 해드렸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잘 들어갔다. 네.
오늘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중에서도 가장 좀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바로 피에스케이 홀딩스거든요. 실제로 이제 티에스비 공정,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이 디스컴 장비가 에이치비엠과 관련된 핵심적인 수혜가 예상된다. 요 얘기를 좀 어저께 해드리면서 이틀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삼만 원 초반 구간에서 이제 눌림목 공략을 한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거든요. 어제 매수 가격이 삼만 이백오십 원이었고 오늘 칠 퍼센트 정도 이제 강하게 좀 올라가면서 수익을 좀 기록을 하고 있다. 아마도 이제 전고점 근처까지 오늘 다시 올려놓고 나면 다음 주에 이제 또 신고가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좀 나타날 수 있고, 뭐 누가 뭐라 그래도 지금 에이치비엠과 관련된 종목들은 시장의 방어적인 역할을 함과 동시에 주도 섹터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니까 에이치비엠 수혜주들 어제 제가 무료 공개 방송 시간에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만한, 그리고 가격 상승 여력이 좀 많이 남아있는 소부장 종목들 자세하게 분석해드렸으니까 참고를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종목 다 리뷰 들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원시아 스페셜 종목 두 가지를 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오후장에 다음 주를 대비하기 위해서 좀 공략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 두 가지, 어떤 종목을 준비해 오셨을까요?
네. 네, 오늘 이제 또 에이치비엠 수혜주 또 후속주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이 종목 저 종목 고민을 하다가 저는 그냥 오늘 이 종목으로 결정을 했어요.
음. 네. 어떤 종목이에요?
육만 오천 원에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을, 네, 그냥 대장주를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와, 대장주를.
왜냐하면 어차피 에이치비엠 주도주들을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 바로 한미반도체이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주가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긴 합니다만 내년도를 감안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좀 있다라고 보고, 오늘처럼 또 시장이 좀 흔들리고 투자 심리가 좀 불안할 때 차라리 그냥 대장주를 사놓고 혹시나 이제 다음 주에 조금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눌림목 구간을 또 재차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니까 한미반도체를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는 거고요.
네.
엔비디아가 이제 차세대 이제 에이아이 가속기 비백을 내년 상반기에 좀 조기에 이제 출시한다라는 거 이제 공개가 좀 됐잖아요. 그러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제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또 독점적으로 이제 공급한다는 이슈가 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지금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가 만들어내는 이 티씨 본더 장비가 아무래도 지금 뭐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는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장비 중에 하나예요. 이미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으로 두 차례 정도 지금 수주 공시가 나왔고, 내년 상반기 때 생산하는 물량들을 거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티에스엠씨 쪽으로 거의 다 지금 수주 계약이 완료가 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당분간은 한미반도체가 제가 이제 슈퍼 을의 지위에서 에이치비엠 시장을 주도하는 장비 종목이 이제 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그런 기대였고, 내년부터 이제 사월, 유월, 일 분기, 이 분기 이제 지나가면서부터 사실상 티씨 본더와 관련된 매출이 본격적으로 인식되기 시작하면 외형이 좀 두드러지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내년에는 숫자로도 확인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원래 또 한미반도체가 주력이 엠에스브이피, Micro Saw Vision Placement, 요게 이제 또 주력 장비였거든요. 요것도 지금 꾸준하게 매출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내년도에는 주력이었던 이제 장비 포트폴리오에다가 에이치비엠 관련된 가장 핵심적인 수혜인 티씨 본더 요쪽이 이제 막강한 이제 영향력을 발휘할 거라고 보고요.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서 한미반도체가 공장도 새로 짓고 증설 투자를 공격적으로 이제 해놓은 상태고, 심지어 지금 대주주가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육만 원 이상에서도 계속 이제 지분을 늘리는 이제 이런 확실한 또 signaling을 이제 보내줬기 때문에 뭐 그야말로 대장주 중에 이제 대장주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다음 주 중에 이제 미중 정상회담이 또 개최가 될 거잖아요. 십오일 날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제 에이펙 정상회담 할 때 시진핑 주석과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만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걸 계기로 또 반도체 종목들은 투자 심리가 좀 좋아질 것 같고, 오늘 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이제 대중국 규제 때문에 또 지금 저가 사양들 에이 팔백이라 에이치 팔백 지금 판매를 못 하게 되잖아요. 그걸 또 대체하기 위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중국향 타겟으로 한 또 좀 저사양의 반도체 칩들을 또 생산할 거다라는 걸 이제 계획을 발표가 임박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뭐 이쪽은 계속해서 이슈가 지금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뭐 중기 관점으로 저는 팔만 원 정도 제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고요. 손절 가격은 오만 육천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원샷 스페셜 종목은 역시나 에이치비엠의 대표 수혜주를 공략해보자라는 의견으로 오늘 한미 반도체를 편입해 주셨습니다. 목표가 팔만 원 터치까지 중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이제 두 번째 원샷 스페셜 종목도 바로 공개해 주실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증시 격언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 이런 격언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 제가 이제 떨어지는 칼날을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요건 잡을 만한 거예요?
네, 아까 이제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이번 주에 좀 지나치게 과도하게 조정받았던 종목들 중에서 다음 주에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저는 제약바이오 업종이 또 대표적인 업종이라고 어.
음. 네.
보여지거든요.
네네.
오늘 알테오젠이라든지 이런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들이 강하게 반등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빠지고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현재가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라는 종목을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사실은 원래 이 종목 말고 오늘 이제 급등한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 종목이 이미 상한가까지 이제 가버려가지고요.
오. 네.
큐로셀이라는 종목이 어저께 이제 상한가 갔거든요.
아, 신규. 네.
근데 예전에 제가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소개를 해드릴 때 비상장 회사 중에 씨에이알티 관련된 아주 핵심적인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게 지금 큐로셀이거든요.
네.
어제 딱 상장되고 나서 장중에 어저께 많이 좀 흔들리다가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한가까지 급등을 했거든요. 큐로셀이 상한가까지 간 이유는 그거예요. 씨에이알티와 관련된 그 핵심적인 파이프라인을 이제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면서 사실상 이 세포치료제를 양산하기 위해서는 세포치료제 공정에 지엠피 인증을 받은 생산 설비가 필요하거든요. 그걸 국내에서 지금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기업이 바로 이제 큐로셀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그런 프리미엄이 이제 부각이 좀 되면서 오늘 이제 상한가까지 이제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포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정말 가내 수공업이에요. 킴리아가 이제 제조하는 것도 한 번 처방받는데 한 사억 원 이상 든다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비싼 이유가 몸속에 있는 세포를 꺼내가지고 그걸 또 배양하고 그걸 양산해서 다시 집어넣고 이게 전부 다 가내 수공업의 이제 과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공정을 자동화하고 인증받은 공정 설비를 이제 갖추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큐리옥스 바이오가 사실은 신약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기업은 아닙니다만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세포치료제들의 만드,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양산 설비를 제조하는 기업이에요. 우리가 방금 제가 한미반도체 같은 이런 반도체 장비 기업 말씀드렸잖아요. 제약바이오 기업의 소부장 종목이 있다면 큐리옥스 바이오가 가장 좀 대표적인 이제 소부장 종목으로 주목을 좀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세포를 세척하거나 세포를 분석하고 배양하는 전 과정을 자동화 제품으로 이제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미국 에프디에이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세포 분석 표준화 권고안을 이제 발표할 걸로 예상이 좀 되고 있거든요. 세포 치료제 시장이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성장하고 이 세포치료제를 가내 수공업이 아닌 자동화 공정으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번 주 들어서서 정말 많이 빠졌거든요. 많이 빠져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공포에 매수한다는 측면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일단 삼만 원 정도 일단 일 차 목표가 잡아드리고 손절 가격은 이만 천오백 원 정도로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알테오젠이 지금 반등에 들어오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제약 바이오 전 섹터 업종으로 골고루 약간의 반등이 들어오길 기대해보면서 오늘 오후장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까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후장에서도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 오후 한 시에 스탁박스 다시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